둔산 1, 2, 3동 지역구 출신 더불어민주당 박용준 의원입니다. 본의원이 발의하고 존경하는 15인의 동료의원들께서 찬성해 주신 독도의 날 법정기념일 지정 추진 촉구 결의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독도는 경상북도 울령군 울령읍 독도리에 있는 섬으로 독섬이라고 하며 면적은 18만 7,550제곱미터로 동도, 서도 및 그 주변에 흩어져 있는 89개의 바위섬으로 이루어진 화산섬으로 40년 동안의 역사가 뚜렷하게 새겨져 있는 역사의 땅입니다. 제국주의 시대 일본의 한반도 침략 과정에서 가장 먼저 병탄되었던 우리 땅으로 일본의 러일전쟁 중에 전쟁 수행을 목적으로 불법적으로 편입하고 점령했던 땅입니다. 지금도 일본이 독도를 다케시마라고 부르고 독도에 대한 권리를 주장하는 것은 제국주의 침략전쟁에 의한 점령지의 권리, 나아가서는 과거 식민지 영토권을 주장하는 것이며 한국의 완전한 해방과 독립을 부정하고 침략전쟁과 학살, 고문, 강제징용, 심지어 위안부까지 동원했던 그 범죄의 역사에 대한 정당성을 주장하는 행위입니다. 최근 한일 정상회담 이후 윤석열 정부의 굴욕 외교에 대한 전 국민적 공분대가 형성되고 있는 가운데 일본 언론에서 위안부와 독도 문제가 다뤄졌다는 보도가 나오면서 대통령실의 언급 사실을 부정하다가 온화하게 대답하는 등 명확한 해명이 없어 의혹을 증폭되고 일본은 이미 기정사실로 받아들인 모습입니다. 독도의 지속 가능한 이용에 관한 법률에는 독도와 독도 주변 해역의 이용과 보존, 생태계 보호 등에 의하여 독도의 지속 가능한 이용을 위한 기본계획의 내용을 5년마다 수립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본계획에는 실질적인 독도의 영토 주권 공고화를 위한 사항이나 국내의 독도 관한 사항의 대응에 필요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 이에 대한 보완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제기되어 왔습니다. 또한 독도 수호에 대한 의지를 국내에 알리기 위하여 2000년 8월 민간단체인 독도수호대가 고종이 독도를 울릉도와 부속섬으로 정하는 대한제국 칙령 제41호로 제정한 1900년 10월 25일을 기념하기 위해 독도의 날을 지정하여 매년 독도의 날 행사가 개최되어 왔습니다. 기념일과 법정일은 모두 특정 사건의 인물을 기념하기 위한 날짜이지만 법정기념일은 법으로 지정되어 국가적인 의미를 가지는 반면 기념일은 법적 규제가 없는 비공식적인 날짜입니다.
독도의 날 법정기념일을 지정은 국민들에게 독도에 대한 인식과 중요성을 더욱 높이고 이를 통해 대한민국 국민의 독도에 대한 애정과 자부심을 고취시키며 독도가 대한민국의 핵심적인 국익임을 인식하기 위해 법률에 따른 공식 기념일을 지정하여 한다는 의견이 강하게 제기되어 왔습니다. 굴욕적인 일본 외교 참사를 계기로 윤석열 대통령이 영토와 국민을 지키는 헌법상의 책임을 다하지 못한다는 비판이 지적되고 있는 현실에서 독도가 우리나라의 영토임을 인식하는 영유권 의식 제고와 독도의 날을 법정기념일로 지정하여 올바른 역사관 및 독도에 대한 정체성 확립과 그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매년 10월 25일 독도의 날 법정기념일 지정 추진 촉구를 엄숙히 건의드립니다. 이상으로 독도의 날 법정기념일 지정 추진 촉구 건의안을 원안대로 채택하여 줄 것을 당부드리며 제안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